새벽 세 시에 엘리베이터가 멈춘다면 당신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이야기는 단순한 고장이 아닙니다. 지우는 친구들과 술을 마신 후 혼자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올라 십이 층 버튼을 눌렀습니다. 그러나 버튼은 작동하지 않았고 엘리베이터는 갑자기 덜컹거리며 멈춰섰습니다. 그 순간 조명이 깜빡이며 층수 표시기가 십이 대신 비사로 변했습니다. 지하 사 층, 우리 아파트엔 그런 층이 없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안에서 익숙한 멜로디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누군가가 작고 나지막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지우는 등골이 오싹해지며 핸드폰을 꺼내 확인했지만 화면에는 메시지가 하나 떠 있었습니다. 노래를 따라 부르지 않으면 너도 여기 갇힌다. 지우는 두려움에 떨며 엘리베이터 벽을 두드렸습니다. 그때 엘리베이터 문이 천천히 열리기 시작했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계속.